안녕하세요, 성빈입니다. 제가 물고기 종류는 제법 잘 아는데 이런 뭐 과실이나 꽃 같은 거를 진짜 몰라요. 식물들이요. 이게 체리인가? 아니면 우리나라 뭐 뻗지 이런 건가? 모르겠어요. 이제 가을이 되면서 다들 떨어지네요. 요 며칠 뒤늦은 가을 장마처럼 부슬비가 거의 일주일 넘게 오고 있어요. 그래서 낚시를 가고 싶어도 낚시를 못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저희 집에서 뭐 10분 거리, 완전 집 앞이에요. 오랜만에 또 맛있는 녀석들 잡으러 왔어요. 요 마을은 사람들도 많이 없고 굉장히 조용한 마을인데 이런 하천이라 그럴까요? 제법 예쁜 생태계가 조성돼 있습니다. 이거 아빠가 말해줬었는데 이게 산딸나무라 그랬나? 이 과실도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요. 요런 거 보는 것도 참 재밌죠? 여기는 지나다닐 때마다 느끼는 건데 제가 산책하러도 자주 오거든요. 여기 주민분들이 굉장히 예쁘게 마을을 꾸며 놓으셨어요. 고추들도 야, 엄청 실하게 잘 자라고 있네요. 여기 포인트는 저 산속에 있는 계곡물이 중간에 있는 작은 저수지에 잠깐 고였다가 이렇게 흘러서 도심 속에 있는 하천으로 빠지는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오염원이 중간에 없기 때문에 이런 또랑 같은 곳인데도 물이 굉장히 맑아요. 지금 고기들 노는 것도 보이네요. 저는 사실 이렇게 자연에서 채집 활동할 때 웨이더 같은 거 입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이렇게 오롯이 느끼고 싶어서요. 근데 지금 뱀이 조금 위험한 시기이기도 하고 여기는 거머리 같은 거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피 빨리면 안 되니까 입어봤습니다. 오늘 잡아볼 녀석들은 굉장히 포악한 녀석들인데 이렇게 유속이 강한 곳보다는 요런데 너무 좋다. 이렇게 검정말 막 창궐해 있고 막 부들도 있고 그렇죠. 유속도 비교적 없고요. 요런 데가 좋은 포인트입니다. 완전 뻘밭이네. 오. 이렇게 육안으로 보면 수심이 안 깊어 보여도 이게 뻘이면은 팍 빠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조심히 연한 쪽부터 천천히 이렇게 밟아주시면 좋아요. 야, 여기 생태계는 진짜 좋아 보인다. 수생곤충도 많을 것 같고, 제가 이 부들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거 부들도 예쁘고. 천천히 한번 진입해 보겠습니다. 수심은 근데 뭐 저쪽이 제일 깊을 텐데 그렇게 깊을 것 같지는 않아요. 오, 여긴 좀 빠진다. 우와. 야, 여기 고기들 많다. 애들이 평화로워 보여요. 물도 맑고요. 뭐가 있을라나 여기는. 모래무지다. 여기 모래무지도 있구나. 모래무지 위로 올라가는 게 보여요. 조그만 생태계인데 저 혼자 놀기에는 충분하죠. 너무 예쁩니다. 부들도 너무 예쁘네 진짜. 야, 무슨 정글에 와 있는 것 같아요. 부들 너무 예쁘다.
야, 어릴 때는 여기 들어올 때 이런 웨이더 입지도 않았었는데 참 안전 과감증이라 그러나요? 안전 불감증이구나. 지금 생각해보면 안전 불감증이에요. 여기 뱀이 있을지 뭐가 있을지도 모르는데 맨날 이런 데 들어와서 놀고 개구리 잡고 그랬어요. 안쪽은 너무 빼곡하고 차라리 바깥쪽 어디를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통발을 설치해 볼 생각이고, 이런 데 좋거든요. 이렇게 그냥 휑한데 이런 데 두는 것보다 제가 진입했던 저런 이렇게 수초 많은 곳이나 부들 사이보다는 요런데 수심이 얕아지는데, 그리고 이렇게 검정말이랑 수초 많은 데 있잖아요. 이런 데 이렇게 박아두면 좋거든요. 뭐 던질 곳은 너무 많습니다. 뭐 여기다 던져도 되고. 야, 무조건 잡힐 것 같긴 한데 이 수계에서 제가 잡아본 경험이 있으니까요. 얼마나 잡힐지 또 기대가 돼요. 여기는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서 통발 후딱 갖고 올게요. 통발도 뭐 두 개 던지면 더 많이 잡히겠지만 이 수계에서 제가 잡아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아마 하나여도 저 먹을 만큼은 들어올 겁니다. 근데 여기보다 훨씬 하류에서 잡았던 거고 이 자리는 저도 처음 해봐서 설레기도 하고 걱정도 돼요. 미끼도 지렁이 쓰면 좋긴 한데 낚시방에 지렁이가 없어서 요런 거 그냥 기성품 사용할게요. 요거로도 잘 들어옵니다. 근데 지렁이가 효과는 더 좋기는 하더라고요. 여기 포인트가 진짜 특이한 게 이제 잡으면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이 녀석들이 그렇게 귀한 어종은 아닌데 한 자리에 많이 있질 않아요. 근데 이상하게 요수계에는 특정 개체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1년에 한두 번씩 꼭 잡아서 먹는 녀석들이에요. 진짜 맛있어요. 여기다 여기 보시면 지금 물은 육안으로는 여기만 보이실 텐데 여기 좌측 풀밭 안도 다 물이에요. 지금 물이 보시면 다 있죠. 요런데 사이에 지금 큰 돌 넣어서 가라앉을 거거든요. 요렇게 바닥에 잘 평평하게 박아둡니다. 조금 거만해 보이실 수도 있지만 이렇게 설치해두면 꽝 칠 수는 없습니다. 뭐 피라미든 갈견이든 뭐든 무조건은 들어올 건데 오늘 대상어가 얼마나 잡히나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여기는 지렁이 있으면 메기 같은 거 굵은 것도 있을 수 있겠는데요. 수량이 그렇게 많진 않은데 메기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렁이 안 쓰는 게 조금 아쉽긴 하네. 왠지 지렁이 있으면 메기도 들어올 것 같은데. 이게 뭐야? 이거 낙엽인가? 개구리 아닌가? 개구리가 뭐 바닥에 저러고 있냐? 오, 개구리 맞네. <laughs> 저는 이제 그냥 들어가긴 또 하루가 아쉬우니까 제가 올해 목표 중에 가물치 한번 잡아보는 게 있었는데 가물치를 아직도 못 잡고 있어요. 그래서 근처 저수지 가서 가물치 루어 좀 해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가물치를 잡았다면 영상에 이어 넣을게요. 근데 뭐 못 잡을 겁니다. <laughs> 내일 한번 와보도록 할게요. 대추들도 다 썩어서 떨어지기 시작하네요. 저 어릴 때는 마을 주민분들이나 친구들이랑 밤 대추 이 시기 되면 꼭 따서 먹었거든요. 요즘 분들은 이제 잘 안 드시니까 좀 아깝긴 합니다. 근데 원칙상 이런 거 마음대로 따서 드시면 안 돼요. 사유림 아니면 국유림이기 때문에 이런 거 임의로 따시면 안 됩니다. 저기 먼 산에 운무 껴있는 게 너무 멋지죠? 비교적 일찍 포인트에 다시 도착했고 부슬비가 내려요. 아침부터 부슬비가 내리고 있어서 어차피 오늘은 쉬는 날이기도 하고 뭐 낚시도 못하고 오늘도 계속 비 소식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라도 잡혔으면은 집에 가서 간단하게 만들어 먹고 오늘은 집에서 좀 빈둥거리고 쉴 생각인데 잡혔기를 바라봅니다. 요 녀석들 어제는 허여멀건 하더니 부슬비를 싹 맞으니까 빨갛게 올라왔어요. 너무 예쁘죠? 이거 먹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야, 진짜 예쁘다. 카메라 설치하고 왔더니 와, 비가 더 많이 오네요. 고기는 어제보다 더 많습니다. 확실히 비가 부슬비라도 오면 이 고기들 활성도는 올라가요. 낚시할 때도 똑같고요. 통발은 그냥 멀리서도 보이고, 아, 제발 10마리 이상은 잡혔어야 그래도 한 끼 될 텐데 한번 바로 걷어봅니다. 뭐 지체할 거 없이요. 오늘 하루 더 두면 더 많이 잡힐 수도 있습니다. 야, 과연? 오! <laughs> 와, 밑에 많네. 얼마 안 잡힌 줄 알았어요. 야, 이 동네는 진짜 많네, 이 녀석들. 나가서 보여드릴게요. 통도 쬐끄만 거 갖고 왔었는데 안 들어갈 것 같아서 큰 거 다시 가져왔어요. 요거는 그대로 가져가면 오염이 아닌 거죠. 요런 식으로 하시면 좋습니다. 모래무지 씨알이 엄청 좋네. 의도치 않았는데, 야, 모래무지 맛있죠? 여기 모래무지가 있구나. 야, 이 모래무지 씨알 좋죠? 크, 맛있겠다. 모래무지가 한 너댓 마리 들어왔는데 오히려 좋고, 오늘 대상어는 이 동사리예요. 제가 이 녀석들, 요 녀석들 잡으러 온 거거든요. 근데 지렁이를 안 써서 그런지 얘네 개체수가 오히려 평소에 비해 그렇게 많진 않네요. 많이 잡혔죠? 비도 오고 너무 재밌습니다. 다슬기들도 제법 들어왔네. 다슬기들 바로 빼주고, 야, 이 모래무지 씨알 엄청 좋습니다. 이 모래무지랑 비슷하게 생긴 녀석들 중에 어름치라고 있어요. 걔네들은 천연기념물이니까 꼬리랑 이렇게 잘 보시고 채집하셔야 돼요. 보시면 요런 녀석들, 이거 돌고기랑 얘도 똑같은 동사리인데 요런 녀석들은 당연히 잘 보내주고요. 오늘은 조금 양껏 가져가려고 하긴 했는데 마리수는 조금 많은 편인데 이 지역 특성에 비해서는 적은 편입니다. 아마 지렁이 꼈으면, 지렁이 담았으면 훨씬 많이 잡혔을 거예요. 오늘은 이거 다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요. 둘, 넷. 씨알도 오늘 대상어는 요 동사리인데 평소 잡는 것보다는 조금 작아요. 이 정도도 물론 큰 거지만요. 오늘은 다 가져갈게요. 요 정도는 있어야 그래도 한 끼 될 것 같습니다. 둘, 넷, 여섯, 여덟, 열, 뭐 열댓 마리 되는 것 같고, 이런 곤충들도 쏘는 애들이 있어서 조심해야 되는데 잘 방생해 주고요. 예쁘네. <laughs> 비 오니까 더 재밌다. 요 다슬기 같은 거 잘 방생해 주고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막 주적주적 비도 오고 하기 때문에 보시는 분들은 찝찝할 거라고 느끼실 텐데 굉장히 상쾌합니다. 지금 웨이더도 조금 센 거 입어서 뭐 옷은 하나도 안 젖고 있고, 저는 옛날부터 뭐 작은 또랑이나 연못 같은 데서 막 이렇게 곤충 관찰하고 고기 잡고 이런 걸 너무 좋아했어서 그런지 굉장히 설레는 상태예요. 바로 들어가기 좀 아쉬우니까 뭐 한 10분 정도 오르내리면서 조금 구경하다가 운치 좀 즐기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무가 진짜 예쁜데 조만간 큰 비 한번 쏟아질 것 같아요. 이렇게 잘 보시면 요런 것들도 다 꽃이에요. 조그만 꽃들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막 벌레 같은 것들 다니는 것들도 보이고 막 우렁 같은 것도 보이고, 저는 이렇게 왜 이렇게 재밌는지 모르겠어요. 여기도 이거 개아제비인가? 이거 유명한 애들인데 요즘에 이런 애들 보기 되게 힘들죠. 얘네도 엄청 흔했었는데 하나 더 있던데, 여기 길쭉한 애도 있던데, 뭐 장구애비, 뭐 개아제비, 뭐 물장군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집에 잘 도착했고요. 부어서 한번 볼게요. 지금 대상어 동사리가 이 정도면 진짜 작은 사이즈는 아닌데, 제가 요 수계 하류에서 평소에 잡던 씨알은 진짜 과장이 아니라 이 정도 돼요. 두께도 한 요 정도 되고, 동사리 씨알은 조금 아쉽고, 모래무지는 얘네들도 진짜 별미 중 별미거든요. 나쁘지 않은 편인 것 같습니다. 바로 손질해 줄게요. 일단 기절도 좀 시키고 피도 빠지게 요쪽 요렇게 갈라가지고 물에 좀 담아 두겠습니다. 제가 사실 요 모래무지로 컨텐츠를 한번 하고 싶었거든요. 얘네가 졸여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근데 제가 몇 번 갔다가 양이 좀 애매해서 다 방생하고 돌아오고 그랬었는데, 요거 잡은 요 수계에도 낚시할 수 있으면 잡으면 좋을 것 같아요. 배 바로 갈라줄게요. 입으로 들어가서 항문 부분까지 쭉 내려가지고 내장 싹 빼줄게요.
요 민물고기 드실 때 저는 지금 내장이랑 아가미 제거한 상태예요. 요 대가리 같은 것도 그냥 자르시는 경우가 많은데 웬만하면 요 대가리가 들어가 줘야 이 민물고기 특유의 깊은 맛이 나요. 심지어 저는 오늘 지느러미도 제거 안 할 겁니다. 요렇게 뭐 모래무지나 비리지 않은 녀석들은 요 지느러미까지 같이 이렇게 육수화 됐을 때 조금 더 민물고기 특유의 진한 맛이 나거든요. 뭐 배스나 블루길 이런 거는 제거해 주시는 게 좋고요. 비늘 쳐줄게요. 요 대가리 부분은 잘 안 긁으시는 경우가 많은데 요 대가리 부분까지 긁어줘야 맛도 깔끔하고 이렇게 끓일 때 지저분하게 비늘이 안 떠요. 내장이랑 비늘 제거해줬습니다. 손질 방법은 똑같으니까 나머지도 싹 해줄게요. 안쪽까지 다 깔끔하게 닦아줘서 마지막 녀석까지 손질 끝났습니다. 양이 저 혼자 먹기에 적지가 않아요. 씨알들도 제법 굵고요. 계곡에 미유기, 퉁가리, 꺽지 정도 별미로 쳐준다고 치면 이 하천 또랑에는 이 동사리랑 모래무지가 진짜 별미 중에 별미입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이 녀석들이 진짜 맛있는 녀석들이에요. 이제 요리해볼게요. 오늘은 이 무를 좀 맛있게 먹어보고 싶어서 무 조금 굵게 했어요. 굵게 이렇게 반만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나저나 낚시를 가야 되는데 날씨가 자꾸 이래가지고 낚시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양념장 만들어 줄게요. 일단 사케 청주죠, 청주. 요거 제가 청하가 지금 없어서 요거 조금만 담을게요. 미림도 없고 그래서 좀 여유롭게. 여기에 진간장, 오늘은 고추장을 좀 안 써볼 생각이라서 고운 고춧가루 좀 여유롭게 넣어주고요. 얼큰하게 먹을 거예요 오늘도. 굵은 고춧가루도 한 스푼. 다진 마늘은 항상 저는 많이. 저는 그리고 조림 요리에는 설탕은 되도록이면 넣으려고 해요. 이게 단맛이 나서 넣는다기보다 적당히 들어가면 당기는 맛이 나거든요. 너무 달지 않을 정도만. 그리고 조림 요리가 여기서 이제 굴소스 스타일이 있고 액젓 스타일이 있는데 저는 바다고기 할 때는 살짝 굴소스 넣는 편인데 민물고기는 액젓 더 좋아해요. 심지어 된장을 넣기도 하고 고추장을 넣기도 하고 스타일은 다 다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참기름도 살짝 넣어주면 또 느낌이 좋습니다. 참기름 향 너무 좋다. <laughs> 여기 다진 마늘만 조금만 더 추가하겠습니다. 제 요리에 또 다시마 빠지면 서운하죠. 이게 별거 아니어도 다시마 잠깐 넣었다 빼면 진짜 감칠맛이 좋아져요. 멸치 육수 내듯이요. 그리고 오늘은 무를 이제 넣어줄 건데 이 무가 조금 무에 더 힘을 준다 그럴까요? 무를 진짜 맛있게 먹을 거라서 추가 조미를 하나 해줄 겁니다. 이게 이제 국간장을 살짝 넣어가지고 같이 무를 익혀주는 거예요. 간이 좀 배게요. 그래서 저 간이랑 이것도 생각을 하면서 넣어야겠죠. 고기나 생선 밑간하듯이 이렇게 미리 밑간을 해주면 좋고, 이게 사실 그냥 오래 졸이면 다 스며드는데 저 같은 경우는 오늘 생선들이 좀 작잖아요. 민물고기고. 그래서 너무 오래 졸이면 다 터지거든요, 생선들이. 그래서 적당히 졸이기 위해서 간을 미리 해주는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늘은 생선도 맛있게 먹을 건데 이 무가 좀 메인이에요. 생선의 육수를 무에 입히는 그런 느낌입니다. 물도 엄청 많이 잡았죠. 오늘은 순서가 좀 다르죠. 여기에 양념장 일부를 좀 넣어줄 거예요. 무에 배라고요. 그 다음 남은 거는 이제 생선에 올리겠죠. 이제 굵게 썬 파들도 같이 넣어서 육수 쭉 뽑습니다. 한 15분 졸였더니 많이 졸아들었죠. 이제 무는 맛있게 양념이 배었을 겁니다. 여기에 이제 생선들 차곡차곡 올려줄게요. 이런 식으로. 이러면 이제 이 생선 육수가 밑으로 빠지고 이 위에 이제 양파 올리면 양파 그 채수도 위에 빠지고 서로 도움이 되겠죠. 이 조림류는 생선 조림은 바다나 민물이나 처음부터 끝까지 강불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강불로 빠르게 졸여주는 거예요. 팔팔 끓어오르면 위에 양파 싹 올려줍니다. 그리고 양념장 남겨뒀던 거 위에 잘 뿌려주고요. 제가 예전부터 동사리 요리 제법 보여드렸잖아요. 이 동사리가 탕으로 끓이면 살짝 동태탕처럼 그런 구수한 맛이 나거든요. 그걸 이제 무에도 입히면서 반대로 이제 무랑 양파에서 나온 걸 생선에도 입히고 위아래로 팔팔 끓여주는 거예요. 양파가 이렇게 투명하게 익어갈 때 나머지 다 때려 넣으면 됩니다. 요 파 고명용 올려주고, 파도 두 가지로 썰었어요. 이렇게. 이거 청양고추입니다. 진짜 매운 고추예요. 땡초. 야, 지금 이 어수랑 채수, 그러니까 육수들이 섞이면서 엄청 구수하고 맛있는 냄새 나기 시작했어요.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저처럼 요리를 잘하지 않는 사람들은 요 채소를, 신선한 채소를 맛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양껏 넣어주시면 진짜 웬만한 조미료 넣은 거보다 질리지 않고 깊은 맛이 납니다. 지금 충분히 졸여졌을 것 같고, 야, 와, 얼큰하다. 됐습니다. 여기에 이제 쑥갓을 향을 입히려고요. 쑥갓 싹 올리고, 그리고 혹시 뭐 손님분들한테 대접하실 때는 여기다가 이제 고춧가루 위에다가 조금 뿌려주시면 더 먹음직스럽긴 한데 전 매운 걸 잘 못 먹고 많이 들어갔으니까 숨 죽으면 바로 먹어볼게요. 기가 막히네. 오늘은 소주 먹습니다. 소주 안주가 맞는 것 같아서요. 제가 청하를 자주 먹는 거지 소주를 싫어하는 게 아니에요. 친구들 만나면 무조건 소주 마셔요. 아으, 확실히 소주가 안주를 더 당기게 하긴 하는 것 같아요. 일단 국물 살짝 먹어볼게요. 아, 이 동사리 진짜 맛있다니까요. 와, 야.
쑥갓부터 항상 똑같죠. 건져 먹고 쑥갓을 좀 치우고 하나하나 건져 먹어 볼게요. 이 쑥갓 향이 진짜. 야, 이거 오늘도 소주 또 두어 병 먹겠네. 아유, 확실히 청하보다 맛있는 그 목 넘김은 소주가 있죠. 이 무 지금 초반부터 다 따지면 거의 뭐 3, 40분 아마 졸여졌을 거예요. 한 30분? 야, 무 하나 먼저 먹어볼게요. 요 무 먹으려고 오늘 생선 올렸다 그래도 과언이 아니에요. 야들하게 잘 떨어지죠. <laughs> 무에서 동사리맛 납니다. 과장 아니고요. 와, 무가 이렇게 흡수를 잘하고, 그리고 초반에 국간장으로 간까지 해버리니까 아, 너무 맛있다. 모래무지부터 먹어볼까요? 가운데 굵은 녀석 빼가지고 이게 좀 제법 졸여가지고 좀 부셔질 텐데, 이 모래무지는 요 가운데 지느러미를 뽑습니다. 이렇게 뽑으면 공간 생기죠. 그 다음에 요렇게 바르시면 돼요. 이게 지금 나무젓가락이어갖고 제가 잘 이런 식으로 요렇게 벌리시면 살 쫙 벗겨지죠. 그리고 요 모래무지가 잔가시가 좀 있는데 다 잘 꼭꼭 씹힙니다. 억세지가 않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싹 발라가지고 통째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국물 살짝 적셔서 어차피 뭐 다 배긴 했겠지만, 아, 오늘 소주 진짜 맛있네요. 모래무지 먹어볼게요. 아, 이거 밥 말아 먹으면 진짜 기가 막히겠다. 어떤 느낌이냐면 살짝 얼큰한데 이 구수함이 일반이랑 좀 다른 얘네 특유의 구수함이 나면서, 이 동사리나 모래무지는 전문점이 잘 없어서, 그러니까 모래무지는 조금 조림 인기가 있어서 있는 곳도 있는데 동사리 요리 이렇게 안 팔잖아요.
잡은 자의 진짜 <laughs> 여유라면 여유입니다. 개인적으로 모래무지도 정말 맛있지만 이 동사리 못 이기는 것 같아요. 동사리는 살이 엄청 탄탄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싹 벗겨지는 거 보이세요? 이렇게 순살만 딱 발라서 쑥갓 하나 올리고, 이 동사리가 껍데기가 약간 가죽 같거든요. 요 가죽 같은 애들이 맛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쏘가리 있죠, 쏘가리. 이건 제가 뭐 자주 먹는 거니까. 동사리는 진짜로 꼭 잡아서 드셔보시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제가 최근에 그 노랑가오리 꼭 드셔보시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얘도 꼭 드셔보세요. 진짜 이 동사리는 만약에 크기가, 그러니까 씨알이요, 쏘가리처럼 컸으면 진짜 인기 많은 생선이었을 거예요. 작아서 그렇고 이 살성이 얘 생긴 것도 여느 일반 민물고기랑 좀 다르게 생겼잖아요. 살성이 진짜 독보적입니다. 그 쏘가리처럼 그 육고기 씹는 그런 느낌도 나고 특유의 구수함이 있는데, 이건 진짜 드셔보신 분들만 아실 겁니다. 야, 이 소주를 한 병을 금방 먹었네. 아니 근데 진짜 생선도 생선인데 이 무가, 와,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무가 너무 맛있는데요? 야, 국물. 야, 매운탕보다 더 맛있네. 무가 진짜 기가 막혀요. 이렇게 좀 으깨가지고 비 맞고 들어와가지고 싹 씻고 이렇게 딱 먹고, 오늘은 오롯이 쉬는 날이라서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빈둥거리는 날이에요. 오랜만에 영화 같은 거나 좀 보면서 술기운 딱 입은 상태로요. 이따가 또 해장 뭐 해먹을지도 고민해야겠네요. 오늘도 이게 첫 끼라서 배가 좀 고파서 사실 탄수화물 좀 넣어주는 거예요. 아, 이거 우리 집 앞에 팔았으면 좋겠다. 우리 집 앞에 팔면 한 대접에 2만원 주고도 사 먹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말고요, 대접으로. 아.
여기 술 기운이 오니까 더 맛있어요. 제가 요즘에 살이 좀 붙어가지고 나름 헬스를 열심히 하는데 술을 이렇게 같이 먹으니까 <laughs> 몸이 잘 안 커지는 것 같아요. 사실 진짜 외기들은 여기 다 있죠. 저는 이제 요거 하나 딱 먹고 카메라 끄고 본격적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 한 병을 지금 거의 10분도 안 돼서 먹은 것 같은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저는 카메라 끄고 창문 탁 열고 오롯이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기대해주세요.